비구들이여, 마땅히 들으라. 나는 너희에게 무량한 생명과 광명의 부처 곧 아미타불의 가르침을 설하리라. 이 법문을 믿고 따르는 자는 반드시 큰 복을 얻고 미래의 극락세계에 태어나리라. 비구들이여, 한량없는 과거겁에 한 왕이 있었느니라. 그는 출가하여 법장 비구가 되었고 깨달음을 이루고자 큰 서원을 세웠느니라. 그 서원은 깊고 넓어서 사십팔 대원이 되었으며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다음과 같으니라. 나는 장차 부처를 이루어 극락정토를 이루리라. 그 세계에 태어나는 모든 중생은 다시는 악도에 떨어지지 않고 무량한 생명과 지혜를 얻어 마침내 깨달음을 이루리라. 만일 나의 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나는 결코 성불하지 않으리라. 비구들이여, 법장 비구는 무량겁 동안 수행하였고 마침내 아미타불이 되어 서방극락세계를 이루었느니라. 그곳에는 모든 고통이 없고 즐거움만이 가득하며 나고 죽는 윤회가 끊어지고 일체의 번뇌가 사라지는 곳이니라. 비구들이여, 극락세계는 한량없는 공덕과 지혜로 장엄되어 있느니라. 그 세계에는 칠보로 된 연못과 황금으로 된 땅이 있으며 하늘에서는 천상의 음악이 끊이지 않고 연꽃이 아름답게 피어나며 향기가 온 세계를 가득 채우고 있느니라. 그곳의 모든 중생은 무량한 생명과 빛을 가지며 태어나자마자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깨달음의 길을 걷게 되느니라. 비구들이여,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원한다면 아미타불을 믿고 그의 명호를 부르라. 비구들이여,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일심으로 나무 아미타불을 부르면 그 공덕은 헤아릴 수 없이 크나크며 반드시 극락세계에 태어나리라. 만일 어떤 중생이라도 내 이름을 부르면 반드시 맞이하여 극락세계에 태어나게 하리라. 이것이 곧 아미타불의 크나큰 원력이니라. 너희가 만일 일심으로 정진하고 마음을 깨끗이 하며 극락에 태어나기를 원하면 반드시 그곳에 태어나리라. 비구들이여, 나는 너희를 사랑하고 중생을 구제하고자 이 법을 설하였느니라. 너희가 이 법을 듣고 기뻐하며 널리 전한다면 무량한 공덕을 얻으리라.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발원하고 아미타불을 믿고 그 이름을 부르라. 그러하면 너희는 반드시 부처가 되리라.